안녕하세요. 두근두근한의원 황상철 원장입니다. 오늘은 해독 시리즈의 세 번째로 뇌 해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자고 있을 때 우리 몸에는 어떤 변화가 나타날까요? 보통 졸리기 시작하면 심박수가 느려지고 전신의 근육들이 이완되면서 힘이 풀리기 시작하죠. 그리고 우리가 느끼지는 못하지만 우리 뇌와 척수에는 미세한 흐름이 활성화되기 시작합니다. 바로 CSF라고 하는 뇌 척수액입니다. 뇌 척수액의 사전적 의미는 뇌의 맥락 얼기에서 하루에 약 500ml 정도 생성되어 뇌실과 거미막 및 공간을 따라 뇌 척수를 순환하는 액체로 무색 투명하다입니다. 뭔가 내용이 어렵죠? 다시 말하면 뇌 척수액은 뇌를 보호하면서 대사물질을 교환해주는 역할을 하는 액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뇌 척수액이 뇌 대사산물을 처리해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두뇌 기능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뇌 영양제로 어떤 것이 좋다라는 식으로 약이나 식품을 찾아서 복용을 하는데요. 영양제를 먹는 것도 좋지만 우리 뇌를 청소한다는 생각 해보셨나요? 우리가 자주 접하는 장 해독도 장을 해독하여 염증 물질을 줄이고 청소를 해서 장이 건강하게 만드는 것인데 우리 뇌도 이러한 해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뇌가 활동하면서 발생하는 대사산물을 제거해주고 뇌를 구성하는 구조물의 상태가 깨끗해야 산소나 영양 공급도 잘 되어서 뇌 기능이 좋아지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 역할을 뇌 척수액이 하는데 이 대사산물 중에 하나가 알츠하이머 치매와 같은 질환을 일으킨다고 알려진 베타 아밀로이드입니다. 베타 아밀로이드는 이상 단백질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것이 뇌 신경세포에 비정상적으로 쌓이면서 이 물질이 뇌 실질이나 혈관 주위에 침착되게 되면 뇌 질환을 발생시킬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물질들을 제거해 주는 것이 바로 뇌 척수액입니다. 그럼 뇌 척수액 순환을 어떻게 해야 촉진시키고 뇌 해독을 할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세 가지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잠입니다. 잠이 보약이라는 말처럼 잠을 잘 자는 것이 실제로 뇌 해독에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앞에서 언급하였듯이 우리가 잠을 잘 때 뇌 척수액 순환이 활성화되면서 뇌를 청소해주기 때문이죠. 그런데 잠을 잘 자는 것에서 중요한 것은 수면 시간도 물론 중요하지만 입면 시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10시에 누워서 6시에 일어나는 것과 새벽 3시에 누워서 11시에 일어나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보통 똑같이 8시간을 자도 새벽에 잠들어서 늦게 일어나면 다음날 피부도 푸석하고 매우 피곤합니다. 이처럼 잠을 건강하게 자기 위해서는 자기 패턴에 맞추더라도 되도록 9시에서 12시 사이에 누워서 자는 것이 뇌 척수액 순환이 더욱 원활히 일어나 뇌 해독이 더욱 활성화됩니다. 두 번째로 MET라고 하는 등척성 운동입니다. 이름 자체는 어려운데 매우 간단한 운동 방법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몸은 현대인의 생활습관병으로 대체로 고개가 앞으로 쏠리고 어깨는 round shoulder로 안으로 말려서 전체적인 자세가 다소 거북목처럼 앞으로 쏠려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단순히 경추 통증이나 어깨가 결리고 아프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뇌 척수액 순환에 방해가 되는 구조로 변형되게 됩니다. 수도관에 물이 문제없이 잘 흐르려면 수도관이 정상적인 형태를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처럼 우리 몸도 마찬가지죠. 뇌와 척수 내 순환이 잘 되려면 그것을 둘러싼 구조가 변형되지 않고 올바른 형태이어야 합니다. 옆에 그림처럼 따라해 보실까요? 처음에 시작은 1회에 10초 정도 버티고 3회 정도 반복해 줍니다. 그럼 점차 시간이나 횟수를 조금씩 늘려가면서 자세를 교정해주면 더욱 좋습니다. 한 가지 더 팁을 드린다면 이 동작을 하실 때 이렇게 입을 벌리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이 경우 턱관절도 이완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단 경추에 특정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통증이 오히려 심해질 수 있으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잠도 잘 자고 운동도 했으니 잘 먹어야겠죠. 바로 두충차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두충은 원래 신장에 좋은 약재로 많이 알려져 있고 실제로 비뇨기 질환을 치료할 때 많이 처방하는 중요한 약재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신장 기능과 뇌 기능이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최근에 알부민뇨가 무증상 뇌졸중과 인지기능 저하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알부민뇨는 우리 몸의 단백질 중 하나인 알부민이 신장에서 걸러지지 않고 체외로 배출되는 것인데 신장 기능에 이상을 나타냅니다. 미국 매사추세츠 종합병원 신장내과 전문의 디어블라 켈리 교수 연구팀이 프레이밍햄 연구 참가자 2738명의 조사 자료를 분석한 결과 이 같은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처럼 최근 연구 결과에서도 하나씩 밝혀지고 있지만 한의학에서는 오래전부터 신장과 뇌의 관계를 알고 있었고 신장 기능을 강화시켜 뇌질환을 치료하는 방법을 사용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처방 중에 핵심 약재 중에 하나가 바로 두충입니다. 실제로 일부 연구에서는 두충이 베타 아밀로이드로 유도된 독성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즉 두충이 뇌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뇌 해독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럼 이제 두충차 레시피를 말씀드리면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기본 레시피는 두충 4g, 복령 4g으로 하고 물 1000cc에서 물이 끓기 시작하면 30분 정도 우려내어 하루에 2회에서 3회 드시면 됩니다. 오늘 내용이 어떠셨나요? 뇌 해독 너무 중요하겠죠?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